안녕하세요 여러분, Urban Ministry 채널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이민에 대해서, 아, 미국의 이민 생활이나 이민 사회 그리고 이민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 주제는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Melting pot 혹은 salad bowl. 아, melting pot이나 salad bowl이라는 이야기는요, 미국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실 이민자들의 나라입니다. 아, 미국을 세운 건국의, 미국 건국의 아, 아버지들도 아, 영국에서 혹은 다른 나라에서 이민해 와서 살았던 사람들이고, 아, 대다수의 국민들이 전부 그 조상들이 다 미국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미국으로 이민을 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각기 각 나라의 어떤 문화나 그런 독특한 사고방식들이 있고, 미국은 그동안 이민에 대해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관대하고 폭넓은 그런, 어, 입장을 취해왔단 말이죠. 그래서 수많은 뭐 중국사, 중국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아시아 계열에서는 뭐 필리핀 사람, 한국 사람, 그리고 태국 사람도 있고요. 일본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월남전 이후에 그 boat people이라 그래서 월남전, 월남에서 탈출해서 배를 타고 보트를 타고 미국으로, 어, 피신이라고 할까요? 망명이라고 할까요? 하여튼 이렇게 넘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 사람들도 이제 베트남계의 어떤 커뮤니티를 이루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많은 이민자의 수는 사실 인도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인도 사람들이 이제 영주권 기다리는 대기 순서가 뭐 몇백 년이 걸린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건너와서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고 이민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야, 사실 이렇게 많은 문화가 이렇게 왔을 때 가장 이상적인 거는 melting pot이라는 거죠. 여러 가지의 재료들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서 거기서 다 녹아들어서 하나의 새로운 무언가를 창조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미국에서 이민 이러면 melting pot이라는 얘기를 제일 먼저 들으셨을 거예요. 미국 사회 정책이나 아니면 미국 사회의 모습, 이민 사회로서 다문화 사회로서의 미국의 모습을 melting pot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상적인 것은 melting pot입니다. 아, 그러니까 전혀 여러 가지의 문화들이 혼합하고 섞여서 새로운, 전혀 새로운 미국적인 독특한 미국적인 문화를 만들어낸다 라는 것이 이제 melting pot의 주 골자가 될 텐데, 현실은 그러냐 하사 사실은 현실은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문화와 저 문화가 혼합하고 융합되고 연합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진다기보다는 이제 사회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미국 사회는 melting pot이 아니고 뭐다? salad bowl이다. Salad bowl이라는 것은 뭡니까? 샐러드 접시, 그 샐러드 그릇이죠, 양품. 그러니까 모든 재료들이 다 들어가죠. 그래 한데 막 섞어요. 근데 여러분, 샐러드에서 양상추와 양배추가 뭐 섞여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냅니까? 아니거든요. 양상추는 양상추대로, 양배추는 양배추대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야채와 채소들이 다 있는 거예요. 각기의 맛을 그대로 지니고 있고 각기의 어, 특색을 그대로 지니고 있습니다. 그냥 버무리는 그 소스, 샐러드 드레싱 정도가 이제 전체 맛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 실제로 각 야채의 맛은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특유의 맛이나 특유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회학자들은 미국의 사회는, 미국의 이민 사회는 melting pot이 아니고 salad bowl이다. 모두 한데 어울려 살고 있지만 각기 다른 문화, 각기 다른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뭐 융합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서로 각자 다른 어, 여러 가지 각자의 어떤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사실 salad bowl 쪽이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문화가 섞여서 뭐 새로운 문화를 창조한다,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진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시간이 어, 사실 뭐 그게 한 오륙백 년 이상 지나야 되지 않나 하는 얘기가 생각이 되고, 한국만 해도 뭐 이제 겨우 이민 역사가 백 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중국은 좀 더 깁니다. 이백 년 가까이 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어, 아직 모든 각기의 문화들이 다 융합돼서 새로운 문화가 나타나기에는 아직 시간이 짧지 않은가. 아직까지는 salad bowl 쪽이 훨씬 더 어, 현실과 맞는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서로 다른 문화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요. 사실 여러분 그 문화적인 차이로 인해서 갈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에 또 어떤 갈등이 있겠습니까? 세대적인 갈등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 계신 교민들이 쉽게 얘기하실 때 그런 얘기를 하세요. 미국에 건너올 때 한국 연도 몇 년에 미국에 건너왔느냐에 따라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나 한국에 대한 생각이 그대로 잡혀있다. 그러니까 팔십 년에, 팔십 년대에 미국으로 건너오신 분들은 팔십 년대 한국의 사고방식을 그대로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구십 년대 혹은 이천 년대 미국으로 건너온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사고방식이나 생각이 달라요. 그래서 각 한국 문화 자체에서도, 한국 커뮤니티 자체에서도 세대에 따라서 각자 배경으로 삼고 있는 문화나 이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군다나 다른 나라, 다른 문화권, 어, 서구 문화권, 뭐 라티노 문화권, 인도의 문화권 이런 데서 같이 왔을 때에, 같이 이렇게 섞여 있을 때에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갈등 중에 하나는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뭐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시는 분은 아신다고 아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여러분 한국 사람들하고 인도 사람들하고 사이가 좋지 않아요. 인도 커뮤니티하고 한국 커뮤니티하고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뭐 인도 사람들이 나빠서 아니면 한국 사람들이 뭐 위치가 뭐 사회적인 위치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생활 방식, 문화의 차이가 달라서 뭐 생활이나 어떤 같이 생활할 때 어떤 같이 뭔가 엮여 있을 때의 그 방식들이 너무 달라요. 이해하고 생각하는 것이. 그러니까 인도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카스트 제도라는 거, 신분 제도에 묶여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왔을 때 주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버라든가 아니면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조금 가볍게 취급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을 받는 때가 있는데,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세탁소, 마트 아니면 뭐 이런 서비스업 쪽에 많이 종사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인디아, 인도 사람들이 이제 대하는 거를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사람을 무시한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근데 반대로 인도 사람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냐? 인도 사람들은 이렇게 좀 정확한 걸 좋아합니다. 계산적인 거. 숫자, 수학으로는 뭐 세계에서 가장 수학을 잘하는 사람들이 인도 사람이라고 얘기될 정도로 뭐 구구단을 뭐 이십 단까지 뭐 그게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큰 수까지 다 암기하고 다닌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계산이나 숫자에 밝기도 하지만은 그 숫자에 굉장히 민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하는 폴리시, 자기들이 생각하는 어떤 정책이나 자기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고객 상담의 어떤 원리 이런 거 자기들이 읽고 이해한 것과 한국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다를 때, 다르다고 느꼈을 때 굉장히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거든요. 그 사람들한테는 자기들이 이해한 바대로 서비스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반대로 이쪽에서 한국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 같은 경우에서는 어떠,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그 폴리시를, 폴리시 그 뭐 고객 정책 같은 거예요. 뭐 반품, 반환 정책이나 그런 거, 그런 걸 만들어 놨는데 전체적인 맥락이나 그런 것 이해 없이 자기가 주장하는 대로 그대로 해주기만을 바란다. 굉장히 무리하게 요구만 한다라고 느끼는 거고, 서로 입장 차이가 이렇게 다른 겁니다. 입장 차이가 달라요. 근데 사실 여러분 한국 분들하고 라티노, 히스패닉 계열의 분들 공동체하고도 예전에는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만 해도 여러분 어, 한국에서 이제 한인촌 같은 데 오면 이제 식당이 있고 그 식당 주방이나 뒤에서 이제 허드렛일 하는 분들이 라티노, 히스패닉 계열이 많았거든요. 근데 굉장히 뭐랄까 홀대했다고 그럴까요? 사람 취급을 안 한다고 그럴까요? 아니면은 그냥 값싼 노동력 값싸게 취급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뭐 일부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 그러진 않지만, 그래서 예전에 뭐 보면 티비에서도 보면은 이제 외, 한국으로 그 온 외국 근로자들한테 어 뭐 굉장히 안 좋게 그 사람들의 여권을 뺏고 뭐 그 사람들을 뭐 이렇게 어 임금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막 마구 부려먹는다 이런 얘기가 있었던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여기에서도 라티노 분들을 그렇게 좀 대하는 그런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라티노들은 한국 사람들을 되게 싫어합니다. 굉장히 싫어해요. 왜? 예전에 그 밑에서 일할 때 너무 힘들고 또 돈은 너무 적게 받고 너무 뭐라 그럴까 사람 취급도 받지 않고 막 그런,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뭐 일례를 들자면 식당에서 근무하던 한 라티노 제 친구 중에 하나는 한국 식당에서는 절대 다시는 일을 하지 않겠대요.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이제 식당이니까 점심시간 열두 시, 한 시쯤 이제 점심시간 손님들이 딱 하고 간 다음에, 아, 자기들이 이제 직원들 점심을 주잖아요. 근데 손님상에서 먹다 남은 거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미국에서는 그렇게 먹다 남은 것들은 전부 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있는 라티노 친구들이 볼 때는 어떻습니까? 버려야 되는 쓰레기를 직원들 식사로 자기들한테 주더라는 거예요. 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뭐 라티노 커뮤니티도 크고 상대적으로 여러분 예, 지금 여기에서는 노동시장, 단순한 쓰리디 업종의 인력난이 상당히 큽니다. 사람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전처럼 뭐 아무나 불러다가 일 시키고 뭐 돈 아무렇게나 싸게 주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 노동자에 대한 권리와 어떤 노동 임금에 대한 미국의 법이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할 수 없고 예전처럼. 그리고 또 아, 라티노 커뮤니티가 굉장히 컸어요. 그 소유하고 있는 그 커뮤니티의 부도, 재산이나 부도, 부의 가치도 이렇게 좀 많이 성장했고, 그리고 인원도 많이 성장했고, 정치계, 정치계, 제, 아, 재계, 정재계 모두에 이렇게 좀 영향을 미칠 정도로 좀 큰 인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모든, 사실 모든 미국 산업의 모든 그 힘든 업종들, 힘든 노동력은 사실 라티노 커뮤니티에서 그 기반에서 제공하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라티노 커뮤니티하고 잘 지내는 것이 어떤 사업이든 어떤 종류의 일이든 이렇게 잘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어, 뭐 형, 형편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뭐 그렇게 막 그러진 않는데, 여전히 일할 때 뭐 그런 문화적인 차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한국 사람들은 이제 좀 잘 대해주잖아요. 주면서 뭐 좀 잘 대해주고 뭐 좀 아프다 그러면 그래 일찍 가, 그리고 그날 일당은 다 쳐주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반대로 똑같은 적인데 그 다음날 뭐 조금 일을 조금 더 해, 더 시켰다, 일 좀 마무리가 있으니까 마무리를 좀 하고 가자 하고 해서 일을 조금 더 했다 그러면 그 다음날 그 시간만큼 일찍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이제 아, 왜 이렇게 정내미가 없냐, 정이 없냐 이렇게 얘기를 느낌을 느끼시는데, 예, 라티노 사람들은 그게 그 사람들 문화나 그 사람들 생각, 일에 대한 태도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아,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여러분 각자의 어떤 사고방식, 각자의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그냥 한 군데 섞여 있기만 한 것이기 때문에 완전히 녹아들어서 정말로 미국적인 새로운 어떤 다문화 전체가 이렇게 함께 융합되는 새로운 어떤 문화를 만든 그런 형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salad bowl이고, 그리고 그렇게 섞여 있는 상황에서는 아, 커뮤니티 간의 어떤 보이지 않는 또 혹은 또 크게 문제되기도 하는 그런 갈등들이, 크고 작은 갈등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까지를 오늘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 이민 세대, 지금 미국에서 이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당면 문제들, 생활적인 문제를 먼저 아, 몇 가지 한번 짚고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Urban Ministry 채널이었습니다.